좀 다만 직접적으로 뭐 저희가 재화의 양을 늘려서 제공해 드리기보다는 성장에 좀 필요한 항목들을 좀 아이템화해서 일반적인 게임 플레이를 하시고 좀 이벤트를 진행을 하시면 아이템의 형태로 좀 지급하면서 좀 성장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확장을 계속 하고 있고요.
음.
앞으로도 좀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 그에 비해서 또 있죠. 다계정 플레이나 이제 작업장으로 인해서 메소 인플레이션을 걱정해 주시는 용사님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어, 메소 생산량이 좀 전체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 맞고요. 뭐 최근 들어서 증가폭이 좀 커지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계속 예, 트래킹을 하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장에 대한 차단 조치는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강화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메소의 생산이 과도하게 이루어지는 필드에 대한 조정도 함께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계정을 이용해서 좀 일반적이지 않게 플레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제한 조치도 두고자 합니다.
음.
하지만 좀 급격하게 변화를 주게 되면은 용사님들께서 겪으실 불편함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좀 영향이 큰 부분부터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강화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작업장에 대해서는 분명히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굉장히 강력하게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가겠다. 에, 그리고 어, 혹시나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굉장히 진중하게 아, 그 부분에 대해서 강하게 아, 일단 처리하겠다라는 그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용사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켜봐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당장 해당 업적 보상을 상향하기보다는 게임 내 컨텐츠나 시스템을 통해서 특정 레벨을 달성하시거나 보스를 최초 클리어하실 때 좀 기념하실 만한 뭐, 무언가를 획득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보상이 약해서 이런 질문을 주신 것 같아서 이벤트 등을 통해서 보상을 계속 상향하면서요.
음.
게임 내 플레이를 조금 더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개선을 지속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다만 좀 파티 매칭을 하는 시스템과 관련해서는 좀 많이 복잡한 시스템이기는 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좀 상당량 있어서 저희 내부적으로 좀 여러 가지 방법들을 검토하는 단계에 있는데요.
예.
뭐 이 부분도 뭐 좀 좀 시간이 걸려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만 본본 업데이트를 목표로 뭐 현재 있는 파티 찾기를 개선함은 물론이고 어 뭐 월드 통합 파티 콘텐츠를 좀 확장하는 부분들, 그리고 묶음 매칭과 관련해서 불편한 부분들도 함께 좀 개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뭐 당연히 최상위 보스를 추가해서 뭐 새로운 목표점, 용사님들께 새로운 목표도 좀 제시를 해드리면서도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좀 단계 단계 중간 과정에서도 좀 목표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중간 단계에 대한 보스 컨텐츠도 좀 지속해서 제공해드릴 계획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십이월 업데이트부터는 미니 던전이나 공간의 경계를 플레이하시면서 이벤트 미니게임을 하실 수 있게 개선이 될 예정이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셔서 이벤트 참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내부 테스트를 통해서 좀 측정하는 직업별 데이터, 그리고 실제 용사님들께서 어, 진행하시는 보스, 뭐 필드에서의 사냥 데이터들을 비교하고 참고하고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는 뭐 한 번에 완벽한 밸런스를 좀 만들기보다는 현재 게임 상황이 어떤지, 용사님들이 어떻게 느끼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좀 지속적으로 잘 주시를 하면서 필요한 부분들을 좀 늦지 않게 진행하는 예, 방향으로 예, 밸런스를 계속 예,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번 오디세이 주요 업데이트 내용은 네 번째 V 매트리스 스킬 추가, 신규 아켄 리버 지역인 에스페라와 셀라스, 신규 군단장 윌, 그리고 필요 경험치 단축, 최대 데미지 확장, 신규 캐릭터 카인입니다.
아. 아.
모든 직업의 스킬 사용 주기가 개편이 되는데요.
특히 사용 주기가 예.
네, 통상적으로 이야기하는 극딜 주기라고 불리는 스킬 사용 주기의 경우 일부 직업은 다소 불리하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이번 밸런스 패치로 조정이 되고요.
어, 예.
일부 직업의 경우 버프 스킬 가동률, 액티브 스킬의 타격 횟수 비율이 상향이 됩니다.
아, 예.
어, 이번 업데이트로 가장 큰 변화를 겪게 될 직업은 아마 비숍이 될 것 같은데요. 대표적으로 resurrection 시전 시 다른 파티원의 resurrection 스킬도 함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적용되도록 수정할 예정인데, 이로써 파티 서포터 부분이 좀 조정이 되는 대신에 네 번째 V 매트릭스 스킬과 추가적인 상향 조정을 통해서 딜링 능력이 대폭 상향될 예정입니다.
아. 오.
네, 이번에는 모라스 다음 지역이죠. 신규 아켄 리버 지역 태초의 바다 에스페라가 추가가 됩니다. 예, 에스페라는 이백사십 레벨부터 입장이 가능하고 세 개의 아켄 포스 필드가 함께 추가가 됩니다. 네, 셀라스도 함께 추가가 됩니다. 셀라스 지역은 세 개의 아켄 포스 필드가 함께 추가되고요. 이백사십오 레벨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저희 최상위 보스로 신규 군단장 윌이 추가가 됩니다. 윌은 아시다시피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 하나로 루시드와 동일하게 아켄 포스 수치가 필요하고요. 사실 루시드보다 강력한 아케인 포스 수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기존 상위 군단장들보다는 전투 시간이 증가해서 좀 긴 템포로 진행되는 보스고요.
음.
보스의 딜은 물론이고 다른 군단장들보다 패턴 회피나 생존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 보스입니다. 예, 저희가 기본적인 캐릭터 최대 데미지가 현재 이천구백만 정도인데 이 부분이 한 오천만까지 확장이 될 예정이고요.
음. 오천만이요. 네.
네, 기본 최대 데미지뿐만 아니라 기존 장비에서 제공하던 최대 데미지도 상향 조정이 될 예정이에요.
아.
어, 예, 말씀드리면 뭐 칠흑의 보스 장시, 보스 삼 세트 옵션이라든가 루타비스 장비와 앱솔랩스 장비의 강화 옵션, 그리고 앱솔랩스 장비의 세트 옵션에서 최대 데미지가 상향이 되고요.
아.
수, 데미안, 루시드, 소울에서 획득하실 수 있는 최대 데미지, 문장도 삼 레벨 옵션부터는 최대 데미지가 상향 조정이 될 예정입니다. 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백팔십 레벨에서 이백십 레벨까지 최대 사십 퍼센트 이상의 필요 경험치 단축을 진행합니다. 과제를 통해서 보시는 일일 콘텐츠 경험치 보상도 같이 향, 상향이 될 거고요. 네, 이번에 신규 캐릭터는 네, 어둠의 추격자 카인입니다. 카인은 십이월 업데이트가 아닌 일월 업데이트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노바 직업군으로 궁수 캐릭터입니다.